넵.
Hi Jack, how are you doing? 자, 이거 인사말이죠. 자, 어떻게 지내니?
네.
뭐 이런 뜻이야. How are you doing? 자, 여기서 이제 be동사는 진행형 때문에 나온 거죠. 너 어떻게 지내니? 그랬더니 자, 나는 지금 on cloud nine. 나 어떤 상태에 있대?
구름 위에.
클라우드 나인.
클라우드 나인.
그쵸. 나는 지금 cloud nine 상태에 있대. 이게 뭐야? 9번 9번 구름 위에 있대.
코마.
이게 뭐야?
9번 구름 있어요?
9번 구름?
Nine이잖아. 직역하면 그 뜻이잖아. 이게 뭐냐면 옛날에
숙어예요?
기상청에서 그 구름 구분할 때 그 구름 유형들 막 구분하잖아. 그때 되게 날씨 좋을 때 되게 그 고도 높은 데서 생기는 구름을 9번 구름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파생돼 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들떠 있을 때 하는 표현이래, 이게. 그래서 아주 기분이 너무 좋다는 표현이야, 이거. I am on cloud nine. 나는 지금 9번 구름 위에 있다는 게 기분 너무 좋다. 뭐 이런 얘기야. 자, I got a concert ticket. 나는 지금 최근에 뭐 했어?
콘서트 티켓을 구했다.
나 콘서트 티켓을 얻었어. 근데 뭐에 대한 콘서트 티켓이야?
내가 제일
My favorite thing.
내가 가장 좋아하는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은 몰라.
밴드의.
그냥 좋아하는이라고 돼 있죠.
그래요?
예?
그죠?
그냥
가장 좋아하는 거는 몰라. 최상급 표현은 없으니까.
Favorite가
그냥 좋아하는인데 거길 이제 가장이면은 이제 최상급 붙여야 되잖아. 최상급은 없죠. What does on cloud nine mean? 야, 너가 말한 이 on cloud nine이라는 표현은 무슨 의미니? 자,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죠.
주어 동사.
자, 저기 뭐 on cloud nine 자체는 부사구, 전치사구지만 지금 저 표현 자체를 물어보려고 주어로 쓴 거죠. 그랬더니 남자애가 뭐래? 아, 그것은 mean, 의미해. 이거 의미하다죠. 뭘 의미해? 자, 그러면은 이거 대괄호를 의미한다는 얘기죠. 대괄호를 의미하는데 내가 정말로 어떤 상태임을 나타낸다는 거야?
행복한.
행복하고 내가 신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I'm 나는
자, 그러면은 주어가 동사 하다를 의미해 말 돼?
아니야.
하는 것을.
것을. 그러면 여기에 뭐 생략돼 있어? That 생략돼 있죠. 그죠?
예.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what으로는 쓸 수 있냐?
아니.
That 대신에 what은 안 되죠. 왜? 뒤에 문장 구조 어때 지금?
완벽해.
완전하잖아. 그치? 박수. 박수 쳐 씨, 빨리.
근데 그 C가 무슨 뜻이?
보어 보어.
뭐
Complement, 그죠? 그래서 이거 뒤에 완전하기 때문에 that은 되지만 what은 안 된다. 그죠? What은 안 된다고 적어 놓을게요. 자, 2번. 야, 벌써 6개 중에 하나 했어. I took a personality test today. 나는 오늘 뭐 했대요?
성격 테스트.
personality가
성격 테스트, 성격 테스트를 봤대.
MBTI 그런 건가?
뭐 그런 거죠. I had to. 나는 뭐 해야만 했다. 자, had to 뭐예요?
아니지, 그림 그렸겠지.
Had to. Had to는 뭐뭐 해야 한다는데 과거네.
나는 뭐뭐
해야 했다.
그러니까 뭐야? 그렇죠. 뭐뭐 해야 했다. 나는 뭐 해야 했다.
나는 집 그림을 그려야만 집을
나는 집을 그림으로 그려야만 했다는 거죠. 집 그림을 그렸다고? 그랬더니
뭐?
그림 테스트라고.
자, 여자애가 뭐래? According to the test 뭐에 따르면?
According?
According to가 숙어야. 이것도 이거는 뭐뭐에 따르면 적어 놓을게요. 누구누구 말에 따르면, 뭐에 따르면?
You, 자, 테스트에 따르면 너는 많은 것들을 이게 말할 수 있다는데 알 수 있다라고 해석해도 돼요.
You can test
tell은 여기서. 그죠? 이 성격 테스트를 통해서, 그림 성격 테스트를 통해서 너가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다고 해. 뭐 이런 얘기죠. 이거 말하다라는 걸 뭐라고 해도 된다고? 알다 정도로 해석해도 된다고. 뭐에 대해서? 그림을 통해서, 그림 성격 테스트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말할 수 있다고요. 알 수 있다고요. 누구에 대해서? About a person.
about the person.
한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대. 그죠? 뭐에 의해 알 수 있다고? Their drawing. 그들의 그림.
그림.
자, 여기서 their 좀 주의해야죠. 그죠? 그들의 그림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다고 해. 뭐 이런 얘기죠. 소유격. 자, here's mine. 여기에 내 그림이 있어. 나의 것이죠. 이 나의 것이란 뜻이죠. 여기에 나의 것이 있어. 아, 정말 흥미롭구나. What does the big windows mean? 자, 이것도 의문문이죠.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인데. 야, 이 커다란 창문이 그림에 나와 있는데 이 집의 커다란 창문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니? 그랬더니 그 창문들은 의미해. 야, 이거 it으로 하면 되냐 안 되냐? they 대신에 it으로 하면 돼, 안 돼? 왜? 이 지금 they가 의미하는 건 뭐야?
Windows.
Windows잖아. 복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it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창문들은 의미해. 내가 어떤 상태임을 의미해.
다른 사람들에게 오픈.
다른 사람들에게 오픈, 열려 있는 상태임을 의미해. 여기서도 뭐 생략돼 있어? 내가 열려 있다를 의미해?
열려.
열려 있다는 것.
것.
뒤에 문장 구조 뒤에 완전하니까 뭐 와야 돼? that 와야죠. what은 안 된다. what은 안 되죠. 자, 야, 여섯 개 중에 두 개 끝났어.
와.
자, Jane, what are you reading? 너 지금 뭐 읽고 있니? 야, 여기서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로 의문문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are는 왜 쓴 거야? 이거 진행형 때문에 쓴 거죠?
예.
너 지금 뭘 읽고 있니? 나는 지금 읽고 있어. 뭐 흥미로운 매거진을 읽고 있어. 여러분들, 잡지가 흥미로움을 주는 대상이야? 흥미로움을 느끼는 대상이야?
주는 대상.
주는.
주는 대상이죠. 그러니까 능동 형용사 적으려면 뭘 적어야 돼? 능동 형용사. ing 적어야죠. 이거 pp 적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interested 안 된다고 적어놔. interested 하면 무슨 뜻이야? 흥미를 느끼는 잡지라는 뜻이죠. 말이 안 되죠. 잡지가 사람이야 흥미를 느껴? 안 되죠. 흥미를 주는 흥미로운 잡지를 읽고 있어. 자, 이 잡지는 says 말하고 있어. 뭐라고 말하고 있어? 자, 이 잡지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
어,
여러 가지 색깔들이 뭐 할 수 있다고 말해.
쓸 수
사람들의 기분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
바꿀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색깔이 바꿀 수 있다를 말한다야?
있다는 것.
그쵸. that 생략돼 있죠. 아, 그것은 정말 놀랍구나. 야, 그 사실이 놀라움을 주는 존재야, 놀라움을 느끼는 존재야? 그 사실이.
주는 존재.
역시 여기서도 능동 형용사죠. 능동 형용사 VING 와야 돼. 자, 예를 들어 이런 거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죠. 예를 들어, 야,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냐? For example, for instance로 바꿔 쓸 수 있죠.
뜻이 뭐라고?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무슨 색깔은?
빨간 색깔.
빨간 색상은 뭐 해줄 수 있다고 하냐?
도울 수 있다.
우리를 좀 더 잘이죠. 이거 well의 비교급이야.
더 잘 집중할 수 있게.
왜? 그렇죠. 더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 Well을.
빨간색이요?
그렇대.
왜?
몰라 나도. 야, 여기 포커스는 뭐냐? 뭘로 바꿔도 되냐? 이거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포커스는 뭘로 바꿔도 돼? To focus로 바꿔도 틀린 건 아니죠.
음.
왜? Help는 to부정사, 동명, 원형 부정사 다 목적격 보어로 취할 수 있잖아. Help 뜻 좀 적어주자. Help 뜻. Help 플러스 O 플러스 OC인데 OC에 뭐 나올 수 있다고? To 부정사도 나오고 원형 부정사도 나오고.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 O를 OC 하도록 돕다. 이거죠. 자, 빨간 색상은 너가 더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해. 그랬더니 뭐래? Are there? 야, 원래 there is there are는 있다지. 근데 are there로 이렇게 바꿔서 하는 거는 평서문이 아니라 뭐야? 평서문이 아니라 뭐야? 부정문이야? 아니죠. 바꿔서 하는 건 뭐지?
의무.
의문문. 그러니까 are there는 있단데 그걸 바꿔서 물어보고 있으니까 뭐야?
있니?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Are there? 자, 뭐가 있니? 이거 is로 하면 안 되는 이유 뭐예요?
제 복수라서.
그쵸? 주어가 이거잖아요. Other useful colors잖아. 그쵸? 이게 주어야. Colors가 주어야. 그러니까 여기서 is 안 된다고 적어 놓으세요. 자, 다른 유용한 색상들이 있니? 뭐 이런 얘기인데 형님들 여기서 other 대신에 another 쓰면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Another는 뒤에 단수 올 때 쓰는 거야. 그래서 another 안 된다고 적어놔. Another는 안 됩니다. Another 안 돼요, 이거. 자, 다른 유용한, useful은 유용한이란 뜻이죠. 다른 유용한 색상들이 있니? 아, 개꼴 받네. 너 왜 씨 필기 다 안 해놓냐? 영상 보고 다 해놓고 검사 받고 가.
잘하고 있네. 예.
자, 야, 다른 유용한 색상들이 있니? 그랬더니 어, 있어. 어떤 색상이 있니? 파란 색깔은 뭐 해준대?
Help people
사람들이 relax.
사람들로 하여금 relax 할 수 있도록 도와준대요. 야, relax는 일단 품사가 뭐야?
음.
Relax 품사 뭐야?
동사.
여기서 지금 본동사는 뭐 나왔냐, 형들?
Help.
Help.
Help <coughs> 무슨 뜻?
돕다.
Help 무슨 뜻이야?
돕다.
돕다죠. 목적격 보어로 뭐 나올 수 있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뭐 나올 수 있어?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나 to 부정사 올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 무슨 색깔이?
파란 색깔.
파랑색.
파란 색깔이 어?
Relax가 안전이에요? 안정.
안정을 취하다.
안정.
아, 안 정치했다.
EDIP EDPI.
응? 뭐야?
EDPI 그 테스트 센터 이름. EDPI. LSBD Stop now. Yeah. 1, 2, 3, 4, 5, 6, 7, 8, 9, 10.
어? 응.
선생님, 건우가 방해.
응?
건우가 방해한대요.
아, 그래?
건우가 뒤에서 저 찔러요.
어, 건우가 설마.
저 안 찔렀는데요?
야, relax는 뭘로 바꿔도 돼? 그래서 to relax
Relax.
To relax.
로 바꿔도 되죠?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
Nice.
건우가 진짜 그랬어?
아니요.
네, 저도 봤어요.
그래?
너 봤어요, 안
저도 봤어요.
건우가 저 건드렸다고 말을 했어요. <laughs> 건우.
자, EDPI 검사 센터입니다. Do you want, 이거 조동사 주어 동사로 물어보고 있죠. 당신은 원하시나요? 뭐 하기를?
배우길.
배우길 원하시나요? 자, 이거는 learning으로 바꾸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이거 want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수 없죠.
네.
당신 자신에 대해서, 이것도 되게 중요한 표현이야. yourself, 이거 문장 전체 주어가 주어 you인데 목적어도 you일 수가 있어? 목적어랑 주어는 무조건 다른 대상 의미해야 되죠. 근데 지금처럼 특수한 의미로서 목적어가 주어 의미하려면 그래서 특수한 목적어 형태가 있죠.
네.
그게 바로 다시 주어를 의미할 수 있는 재귀대명사라는 거지. 그래서 이 about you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이거 you라고 하면 안 돼요. yourself 반드시 적어줘야 돼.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을 알길 원하십니까? We have, 우리는 많은 뭘 가지고 있대?
Mannequin.
많은 많은 종류의 뭘 가지고 있어?
성격 테스트.
성격 테스트를 갖고 있습니다. if 주어 동사 뭐야?
아니.
만약에 뭐뭐가 한다면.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 근데 여기 there are가 나왔으니까 뭐예요?
만약에 있다.
만약에 있다?
면.
면, 그쵸? 만약 S가 V하다면.
성격 파타.
근데 뭐가 있다면요? 다른 성격 테스트, 어떤 성격 테스트야? You want to learn more about. 당신이 좀 알고 싶은 다른 종류의 테스트들이 있다면 we are here. 우리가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죠. 형들, 여기서 이거 기능 뭐냐? 뒤에 소괄호 친 거. 테스트 다음에 소괄호 친 거 뭐야?
네.
너가 원하는 다른 테스트 형용사로 해석해야죠. 그러면 아무 절이나 나와서 이 테스트 수식할 수 있어?
아니요.
아니요.
얘 반드시 어떤 조건 가져야 돼? 얘랑 똑같은 명사
선행사
선행사랑
있어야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learn 다음에 있을 거 아니야. learn 다음에.
예.
배우고 싶다. 뭐 그 테스트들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죠? 그 테스트들에 대해서 테스트가 여기 있었겠죠. 근데 똑같은 거 그대로 적게 돼 있어?
네. 아니요, 지워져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거 지워주고 여기 연결고리 부분에 뭘로 바꿔야 돼?
와.
와, 아? what이라고?
That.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ich that.
which나 that이죠.
이대.
Which가 삽입돼야지. 그죠?
자, I am calling. 아, 저는 전화드리고 있어요. Take a personal test, 성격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싶어서 전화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죠?
예.
받기 위해서. 이거는 to부정사 뭘로 해석하면 돼? 부사적용법으로 해석하면 되죠. 그죠? 부사적용법 목적 해석 어떻게?
뭐 하기 위해서?
그쵸. 목적 to V 하기 위해서.
Can I do one this afternoon?
하기 위해서. 자, Can I do one this? 제가 오늘 오후죠. 오늘 오후에. 오늘 오후에 하나 볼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Sure.
아, 나 좀 해야지.
You can come anytime
당신은 5시 이전에 어느 시간에 와도 돼요.
before 5 o'clock.
얘 왜 이렇게 짜증난 것처럼 말하냐? 아, 진짜 듣기 싫다.
Can I one? 여기서는 제가 아무 시험 중 하나를 볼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조동사, 주어 동사. 제가 시험 하나 볼 수 있나요? 오늘 오후에? 그랬더니 물론이죠. You can come any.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몇 시 전까지?
5시 전까지.
전까지. 끝. 마지막. 자, look. 자, I found this test on an app. 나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성격 테스트를 발견했다. 근데 어떤 어플리케이션이야? 뭐 해주는 성격 테스트야?
너가 무슨 종류의 사람인지 말해주는.
그치? 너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이 성격 테스트를 앱에서 발견했어. 자, 그러면은 that절 대괄호 친 거는 명사, 형용사, 부사 중에 뭐야? 형용사죠. 너무 쉽죠. 이거 형용사인 거 판단하려면 뒤에 문장 구조 어떤지 살펴봐야 돼.
완전한.
불완전한지 살펴봐야지. 완전한지를 살펴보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그 따져보는 거는
개꼴 받노. 그러면은 그걸 얘기해야지. 완전한지를 살펴봐야 돼요. 이러면
아니 끝까지 말했잖아요. 근데 못 들으신 거잖아요.
쌤, kind 뜻이 정확.
여기선 종류.
네.
네, 억울한 완전한 말했네.
어떤 종류의 무슨 종류의 사람인지. 자, 이거 명사절이죠. 의주동이야. 의주동. 그죠? 당신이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이 테스트를 앱에서 발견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that은 단수야 복수야? That 앞에 원래 tells 앞에 뭐 있었어? This test 있었겠죠.
예.
여기에 this test 이 선행사랑 겹치는 거 있었고 지워주고 that으로 바꿔주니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 단수야 복수야?
안.
단수.
단수죠. 왜? This test니까. 그러니까 동사에 뭐 붙여야 돼? S 붙여야죠.
네.
이거 까먹지 마시고.
네. Do you want to try?
그래서 what kind of person you are, 이것도 되게 중요한 명사절 표현이죠. 그죠? 어떤 종류의 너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테스트를 발견했다. 이런 얘기죠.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뭐하길?
놀기를.
시도하길 원하니?
그것을 시도해보기를. 그죠? 야, 여기서는 이제 to는 역시 want에 대한 목적어니까 명사적으로 해석하죠. 명사니까 해석 어떻게 해? to V 하기를 원하니 이렇게 되죠. 그죠? 물론이지. 재밌게 들린다. What are you afraid of? 너는 보통 뭘 두려워하니? 선택해봐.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해봐. 자, crowd, 많은 사람들, 군중이죠. 그 다음에 거미, 그 다음에 어두운 장소. 이 세 개 중에 뭘 가장 무서워하니? 나는 싫어해. 어두운 장소를. I can't sleep. 나는 잠을 잘 못 자. 뭐 없이면. 뭐가 없다면 잠을 잘 수가 없어.
밤에 불을 켜지 않으면.
그쵸? Night light on이잖아. 그쵸? 야간에 키는 그 조명 있지, 조명. 그죠?
무드등.
그치, 그런 거 얘기하는 거지. 그 야간에 조명을 켜지 않으면 나는 잠을 잘 못 잔대. What does that mean? 내가 이것을 무서워하는 건 무슨 의미니? 그랬더니 남자애가 뭐래? 아, 이 테스트는 말해주고 있어.
상상력이 가득하다는 걸.
너가 어떤 사람임을 말해준대. Be full of.
상상력이 가득.
Be full of는 뭐냐? 뭐뭐로 가득 차다 이거죠.
상상이 가득
뭐뭐로 가득 차다. 상상력으로 너가 가득 차 있다는 걸 말해준대. 여기 that 생략돼 있죠. 당연히 너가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다를 말해줘.
있다는 것을.
그렇지, 있다는 것이죠. 상상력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걸 말해줘. That's, 그게 바로 이유야. 이유. Why 주어 동사 뭐야?
너가
너가 어두운 공간을 뭘로? 너가 두려워하는 종류의 것들로 채우는 이유야.
채워.
이런 얘기죠. 여기서 why 주어 동사 되게 중요하지. Why 주어 동사 해석 어떻게 해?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 s가 v하는 이유야. 이거 명사절이죠. 그러니까 의, 주, 동 나오잖아. 그쵸? 너가 어두운 장소를 A를 B로 채운다는 거죠. Fill A with B죠. Fill A with B. 여기서 역시 kind는 뭘로 쓰였어? 종류로 쓰였죠. 종류. 그죠? 이 뭐 scary는 무서우냐? 무서운 것들로 그 어두운 장소를 채우는 이유야. Fill A with B 하면 뭐야? A를 B로 채우다. 야, 네 줄만 하면 끝나. 아, 그것은 정말 흥미롭구나.
어,
야, 그 사실이 흥미를 줘, 흥미를 느껴.
줘요.
그러니까 능동형 형용사 들어가야죠.
네.
네.
능동 형용사는 ing야, pp야?
ing.
VING로 나타내죠.
잉.
ing.
너는 어떠니? 넌 뭘 두려워하니? Is there anything, 어떤 것이 있니? 너가 두려워하는 어떤 것이 있니? 야, 여기 생략된 거 뭐야?
역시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춘 절구조니까 형용사가 anything 수식하려면 아무 절이나 나와서 수식할 수 있어? 안 되죠.
아니요.
of 뒤에 anything이 있었겠지.
네.
그거 지워주고 여기 연결고리 부분에 that으로 바꿔줬겠죠? that 생략돼 있고. 너가 두려워하는 무언가가 있니? 그랬더니 아, 나도 어두운 장소를 마찬가지로 골랐어. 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내가 뭐라고 생각하지 않아. 큰 상상력을 지녔다고 생각하지 않아.
I have a big image.
역시 내가 가지다를 생각하지 않는 거야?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 거죠.
가지고 있는
역시 뭐야?
예.
명사절 that이죠. 야, 아까 that하고는 다르지.
예.
You are 앞에 있는 that은 뭐야? 야, 이 위에 that은 뭐고 이 that은 뭐냐? 야, 초록색 that은 뭐야?
형용사. 뭐 둘 다 초록색인데요.
형용사절 that이죠. 파란색 that은 뭐야? 명사절 that이지. 둘 다라고? 둘 다라고?
아니 그 둘 다 초록색 아니냐고 물어본 거잖아요.
둘 다라고? 둘 다 똑같은 거라고?
아니 둘 아니 아니 초록색 같다면서요.
아니죠. 자, 초록색 that은 뭐야?
명사.
뭐가 초록색이에요?
형용사.
형용사절 관계대명사고 파란색 that은 뭐야? 명사절 that이지. 그죠? 다르죠.
뭐 아니 뭐가 초록색인지 파란색인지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희찬아? 다르잖아. 희찬아? 다르잖아. This is fun. 재밌네. I want 나는 뭐 하고 싶다. 몇몇 좀 더 이것을 some more니까 뭐야? 몇 가지 테스트를 더 해보고 싶어. Are there 있니? Any other tests 역시 왜? 이거 any other another 쓰면 안 돼.
다른 검사들.
다른 검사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 아, 있니라고 하잖아. 우리가 받아볼 수 있는 다른 테스트들이 또 있니? 이거죠. 역시 지금 이거 뭐야? 이 절구조고 무슨 기능이야? 소괄호 친 거. 소괄호 친 거 뭐예요?
Can.
형용사요.
형용사 절이니까 여기 사이에 뭐 생략돼 있어?
대.
That 생략돼 있지. 이때 that은 또 뭐야? 명사절 that이야?
형용사.
형용사절 that이죠. 초록색 that이죠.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테스트들이 또 있니? 그랬더니 물론이지. 이 앱이 뭐 해주고 있어?
가지고 있어요.
많은 테스트들을 가지고 있어. 이거 it으로 하면 안 되죠.
예.
왜냐?
완.
테스트들이잖아. 이 테스트잖아. 테스트. 그러니까 it으로 하면 안 된다. 오케이?